OTT 시장은 넷플릭스 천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지만 경쟁업체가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그 어떤 분야보다 경쟁이 심해졌습니다. 이에 업체들은 수익성을 높이고 구독자 수를 확보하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활용 중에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광고를 시청하는 대신 이용요금을 낮춘 광고요금제입니다. 원래 광고요금제는 업계 후발주자들이 많이 채택했던 요금제입니다. 요금을 낮춰 사용자들은 끌어들이고 광고를 통해 수익을 더 높이는 방식인데요. OTT 업계의 경쟁이 심해지면서 후발주자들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OTT 업계에서도 광고요금제를 많이 채택하고 있습니다. 업계 선두주자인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도 예외는 아닙니다. 넷플릭스는 지난달 광고요금제를 도입했고 디즈니 플러스도 최근에 광고요금제를 도입했다는 소식을 전달했죠. 업계 일, 이위를 다투는 기업이 내놓은 광고요금제는 과연 어떨까요? 먼저 디즈니 플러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광고요금제 이름은 디즈니 플러스 베이직입니다. 한 달 이용요금은 칠 점 구구 달러인데요. 광고요금제 요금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다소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 혜택이 괜찮습니다. 먼저 콘텐츠 이용에 제약이 없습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제공하는 모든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화질 또한 모든 화질을 제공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에 따르면 광고 요금제도 포케이 해상도와 돌비 비전, 에이치디알 십, 아이맥스 인핸스드를 지원한다고 해요. 동시 시청 기기도 총 네 대를 지원하면서 꽤 넉넉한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넷플릭스의 광고 요금제는 육 점 구구 달러로 디즈니 플러스에 비해서는 일 달러 정도 더 싼 가격인데요. 혜택이 조금 더 적습니다. 먼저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모든 콘텐츠를 시청할 수 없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콘텐츠는 넷플릭스의 전체 콘텐츠의 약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량이라고 하는데요. 시청할 수 있는 콘텐츠의 화질도 에이치디로 제한이 되고요. 동시 시청할 수 있는 기기도 한 대만 제공을 합니다. 광고 요금제인 만큼 두 요금제 모두 광고를 시청을 해야 되는데요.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 모두 한 시간에 사에서 오 분가량의 광고를 시청해야 된다고 합니다. 콘텐츠를 내려받으면 광고를 시청할 수가 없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 모두 콘텐츠를 오프라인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해요. 광고 요금제만 놓고 보면 디즈니 플러스가 넷플릭스보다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광고만 있을 뿐 기존 요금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디즈니 플러스의 광고 요금제는 사실상 가격 올리기에 불과합니다. 원래 디즈니 플러스에서 제공하던 광고가 없는 요금제의 가격은 칠 점 구구 달러였습니다. 그런데 이 요금제를 광고 요금제로 전환을 하고 광고가 없는 요금제는 삼 달러를 더 인상한 십 점 구구 달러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동일한 요금제로 디즈니 플러스를 시청하기 위해서는 광고를 시청해야 하는 거고, 광고를 시청하지 않기 위해서는 삼 달러를 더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죠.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 모두 각각 이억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OTT 업계의 공룡입니다. 둘의 광고 요금제 가격은 비슷하지만 전략은 완전히 다른데요. 과연 OTT 시장 판도에 어떤 변화를 가지고 올지 궁금해지네요. 참고로 디즈니 플러스의 광고 요금제는 현재 미국에서만 시행 중이라고 합니다. 추후에 다른 지역으로 확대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앞으로 어떻게 OTT 업계가 가격 요금제를 만들어낼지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아이티솔로몬 랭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